제가 어제 쌍꺼풀 수술을 했습니다. <laughs> 오늘이 일 일차 스물다섯 시간 됐어요. 제 나이가 좀 드니까 이게 피부가 이렇게 처지잖아요. 그래서 왼쪽 눈은 항상 이렇게 더블로 지-, 쌍꺼풀이 생기는 거예요. 그 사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항상 이렇게 왼쪽 눈만 쌍꺼풀이 크게 있는데 그 위에 또 짙고, 그리고 또 오른쪽 눈은 또 이랬어요. 어, 쌍꺼풀 끝 라인 쪽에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쌓여가지고 지방주머니처럼 볼록 튀어나온 거예요. 모기 물린 것처럼. 절개를 하면서 지방 끄집어내고 이쪽 눈은 두 개로 접히지 않게 이렇게 했고, 지금 보여드릴게요. 근데 좀 징그러울 수 있어요. 지금 이렇습니다. 왼쪽 눈은 혈관이 완전 터져버렸고, 어, 지금 연고를 발라놔서 번쩍번쩍거리고 실밥은 다음 주에 풀기로 했고요. 오늘 쌍수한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좀 보여드릴게요. 징그러워요. 부었고 멍이 이렇게 더 넓게 이렇게 퍼진 것 같아요. 첫날에는 멍이 거의 없었는데 이렇게, 이렇게 넓게 퍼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이 구 일째 되는 날이에요. 아침에 가서 실밥 뽑았고, 이게 녹는 실밥이라서 구 일이면 좀 늦은 듯 하잖아요. 원래 오 일에서 칠 일 뭐 이 정도에 뽑는데 녹는 실이라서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안 된다고 해요. 어, 약간 이런 상태고, 지금 왼쪽이 오른쪽보다 커서 좀 무척 걱정됩니다. 오늘이 쌍수한 지 딱 십사 일째 되는 날이에요. 이 주가 딱 됐거든요. 어, 약간 이렇고요. 실밥 뽑고 오 일이 더 지난 상태고, 아직도 부어있고 되게 느끼하고 멍도 있고, 어, 되게 느끼한 사람으로 변한 것 같아요. 아, 솔직한 제 마음은 지금 <laughs> 그런 생각밖에 안 들고 밤에 잠도 안 와요. 지금 되게 두껍게 된 것 같고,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보면 막 쌍수한 당일날도 하나도 안 붓고 멍도 하나도 없고 막 실밥 뽑고 나면 일주일 만에 막 아무렇지도 않게 화장하고 돌아다니고 그러는데, 저는 왜 이렇게 멍도 안 없어지고 막 팅팅 붓고 아직 되게 느끼하고 막 괜히 했다는 생각이 막 들어요. 하지만 한 달까지는 기다려 봐야 되고, 뭐 한 달 되기 전까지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. 쌍수 후기 한 오천 개 찾아본 것 같아요. 다들 뭐 시간이 약이다, 나중에 다 깔아고 나면은 뭐 아쉽다, 두껍게 할 걸 뭐 이렇게 말들 하는데, 지금 제 마음은 정말 진짜 라는 생각밖에 안 들고, 괜히 했다, 욕심부리다가 바보 됐다, 막 진짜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. 오늘이 쌍수한 지 딱 삼 주째 되는 날입니다. 이십일 일이 된 거고요. 어, 붓기는 많이 빠진 것 같긴 해요. 그런데 아직도 약간 소세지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이렇게 라인이 있는데 그 밑으로 약간 도톰한 것 같은. 어, 소세지 진짜 되면 안 되는데. 어, 보여드릴게요. 이 왼쪽 눈은 보시면 아직도 멍이 있는 거 보이시죠? 와, 진짜 더럽게 오래 <laughs> 멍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런 지금 상태이고, 음, 큰 붓기는 많이 빠진 것 같은데 아직도 조금 잔붓기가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와, 진짜 원래 제가 잘 붓긴 하지만 탱탱 부어 있어요. 요즘은 술도 안 마시고 아, 굉장히 관리하는데 짜게도 안 먹고 눈이 아침에는 팅팅 부어 있어요. 그래서 막 쌍수한 지 진짜 얼마 안 되는, 며칠 안 되는 그때 그 느낌으로 다시 아침에는 그래요. 그 다음에 한 오후쯤 되면 많이 깔아앉아 있고. 근데 보시면 이게 오른쪽 왼쪽이 쉐입이 약간 틀리다? 이게 오른쪽 눈은 약간 이렇게 누워 있고 왼쪽은 좀 동그래, 여기 앞머리가. 그래서 나는 알겠다? 근데 이제 완전히 깔아앉으면 그게 어떻게 보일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사실 사이즈는 거의 똑같거든요. 뭐 일 밀리미터도 차이 안 나는 것 같아. 근데 그냥 모양이 얘는 이렇게 약간 누워있고 이렇게, 얘는 약간 앞머리가 좀 동그랗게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.
하지만 그 제가 걱정했던 문제는 두 가지는 없어졌어요. 이쪽에 그 지방주머니 모기 물린 것처럼 되어 있던 그거는 없고, 그리고 왼쪽 눈도 더블로 이렇게 잡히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보면 여기 지방주머니가 옛날엔 있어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푹푹 들어가고 그랬거든. 근데 그 지방주머니는 없고, 그리고 이쪽 눈도 더블로 이렇게 지진 않잖아요. 근데 보이시죠? 약간 여기가 더 동그란 거, 여기는 약간 누워있고 여기는 약간 앞에가 동그란 거. 근데 제가 좀 굉장히 예민하긴 해요. <laughs> 근데 어쨌든 두 개 쉐입은 달라. <laughs> 뭐 붓기가 완전히 깔아앉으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음 주가 딱 한 달 되는 건데, 어, 성형외과에서 한 달 follow-up appointment 오라고 오늘 전화 왔으니까 그때까지 좀 많이 빠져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. 그 제가 후기를 진짜 오천 개 정도 찾아봤다고 했잖아요. 근데 진짜 오천 개 정도 찾아봤거든요. 그 한국에는 뭐 붓기 빠지는 주사도 되게 많고 뭐 한약방도 있고 그 쌍수 붓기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빼는 그런 침도 있고 호박즙도 있고 뭐 되게 많더라고요, 한국은. 근데 여기는 뭐 꽥해봤자 호박죽인데 난 호박죽은 원래 안 좋아해서 <laughs> 그냥 시간이 해결해 주리라 하고 가만히 있는데, 어쨌든 저는 좀 붓기가 더디게 빠지는 것 같아요. 그게 확실히 사십 대 하니까 조금 붓기가 더디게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회복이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, 어, 그래요. 아직까지 멍이 삼 주가 지났는데 멍이 있잖아요. 진짜 제가 후기 찾아보니까 뭐 일주일만 해도 하나도 수술한 것 같지도 않아 보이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뭐 case by case니까 나는 <laughs> 뭐 내 몸이 이렇게 생긴 걸 어떻게. 어쨌든 이렇고요. 지금이 삼 주째인데 쌍수 업데이트는 삼 주까지만 할게요. 좀 지루하고 아, 좀 속상하고. <laughs> 제가 또 후기 찾아본 것 중에 있는 게, 이게 눈을 쌍꺼풀 수술하고 예쁘게 잡히게 하려면 눈을 부릅뜨는 이렇게 연습을 하라고 해요. 근데 이마로 뜨지 말고 이마 이렇게 잡고 눈을 이렇게 부릅뜨는 연습을 하면 이게 좀 예쁘게 자리가 잡힌다고 해요. 그 유튜브 영상도 되게 많이 찾아보고 그랬는데, 이렇게 이마를 뜨지 말고 이렇게 눈을 이렇게 부릅 뜨는 방 연습을 많이 하시면 이렇게 예쁘게 된다고 해요. 어쨌든 사십 대 <laughs> 뉴욕에서 한 쌍수 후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한국에서 했으면 뭐 붓기 빠지는 방법도 많고 그랬을 수 있는데 뭐 그죠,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나갈 수도 없으니까 뉴욕에서 좀 한국에서보다는 비용도 많이 비쌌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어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빨리 붓기가 빠졌으면 좋겠어요. 안녕, 감사합니다.